안녕하세요. YK법률사무소 강예리변호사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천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가 몇 편인지 아시나요? 총 스물세 편입니다. 그중 저와 함께 변호사의 시선에서 풀어낼 영화는 가장 최근에 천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 극한 직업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영화 극한 직업은 불철주야 열심히 일하지만 사건 사고만 일으키는 실적 제로의 마약반이 국제범죄 조직의 국내 마약 밀반입 정황을 포착하고 이들을 잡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고반장을 필두로 범죄 조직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기 위해 마약반은 그들의 아지트 앞 치킨집을 인수해 위장 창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치킨집이 뜻밖의 맛집으로 떠오르며 수사는 뒷전, 치킨 장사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집니다. 범인이 아닌 닭만 잡으며 정신없는 나날을 보내던 그때 마약반에게 절호의 기회가 찾아오고 우여곡절 끝에 범죄 조직의 덜미를 잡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먼저 범죄 조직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도청 감청까지 한 마약팀의 행동, 위법한 부분은 없을까요? 위법한 부분이 있습니다. 통신비밀보호법에 따르면 누구든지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전자장치 또는 기계적 수단을 이용하여 청취할 수 없습니다. 이를 위반한 증거는 재판에서 증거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법령에서는 범죄 수사를 위한 통신 제한 조치의 허가 절차를 규정하고 있으며, 이 경우 통신 제한 조치 청구의 청구 이유를 기재한 서면을 제출하고 청구 이유에 대한 소명 자료를 첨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영화 속에서는 그와 관련한 아무런 과정이 나오지 않아 법정 요건을 갖추지 않은 수사로서 위법한 수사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극중 마형사가 예상치 못한 재능을 발견하면서 수원 왕갈비 통닭을 성공시켰습니다. 너무 장사가 잘된 탓에 가격도 올리며 손님을 받지 않기 위한 노력도 하지만 황제통닭이라는 별칭도 얻으며 승승장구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국가공무원법 및 국가공무원 복무규정에 따르면 공무원은 공무 외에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업무에 종사하지 못하며 소속 기관장의 허가 없이 다른 직무를 겸할 수 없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경찰 공무원 역시 국가공무원 복무 규정을 똑같이 적용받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도 영리를 추구하는 업무나 계속적인 재산상 이득을 목적으로 하는 업무에 종사할 수 없습니다.
네, 구만 원 나왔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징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사건처럼 식당 장사를 하는 경우 중징계까지도 가능하며 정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극한 직업 속 마약팀의 경우 영리 추구가 아니라 잠복수사의 목적에 해당하여 예외적으로 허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이때 발생한 영리는 전부 국가에 납부해야 합니다. 극중 등장하는 마약은 필로폰, 즉 메스암페타민에 해당됩니다. 같은 마약이라도 마약으로 어떠한 행위를 했느냐에 따라 마약 판매, 밀수, 흡입 등 다양한 범죄 행위를 구성할 수 있고 그에 따라 각 처벌도 달라지는데요. 영화에서 중점적으로 다룬 마약 판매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게 되는 범죄입니다. 특히 영화 속에서는 전국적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판매하였기 때문에 마약 판매 가액에 따라 이십 년 이상 무기징역까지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해체 위기의 마약팀의 좌충우돌 수사의 결과가 어떤지 궁금하시다면 영화 극한 직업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와이케이 로이어 티비 강예리 변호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